커피 내 거야?
어, 너 거야.
아이스 아메리카노 톨 사이즈로 두 개 포장해주세요.
네, 캐리어에 담아드려요?
네.
팔천이백 원이고요.
제 친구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 스타벅스 커피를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지금 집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은 제 여사친을 방송에 대해서 상의할 게 있다고 집으로 불렀습니다. 제가 아까 밖에서 아메리카노를 사왔어요. 제가 여기에 이 간장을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냥 다 부을게요. 하나를 먹이려면 이걸 다 마셔야 되기 때문에 일단 마실게요.
어우. 이 정도만 남겨놓고. 얼음이 녹으면 안 되니까 사이. 근데 나머지는 물로 채우고.
왔다 왔다.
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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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로. 야, 밖에 너무 추워.
<laughs>
아, 진짜. 추워 추워. 아, 그 비오라이브 때만 아니었으면은 집에 쉬려고 했는데 어, 스타벅스 사놨어?
야, 너 커피 사달라는 거 사놨어. 응.
그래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그 대표랑 뭐 계약을 하긴 했는데 뭐 하나 될 것 같더라고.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어? 응. 응.
커피 내 거야?
어, 너 거야.
야, 씨! 야!
어, 아, 미안해, 미안해요.
아니, 야, 간장이다, 이 미친년아!
아, 이거 간장 아닌데? 상했나?
상했다니, 무슨, 씨, 역시 커피가 상했는데 간장 맛이 나!
<laughs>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laughs> 삼켰어요, 언니?
아니, 뭘 삼켰어요, 진짜, 씨. 아, 어쩐지, 아니, 니 거랑 내 거랑 색깔이 다른 거야.
아! 난 아메리카노지.
아, 아, 망할년이 어쩐지, 오늘 순순히 지네, 순순히 지네 집으로 오라고 하더라.
야, 내가 집으로 오라고 잘 안 하잖아.
야. 가, 이거, 이거 새로 나온 옷인데, 야, 너 이거 흰 색깔인데, 너, 씨. 저거 다 묻은 거 아니야?
야, 행주 갔다 올게, 행주.
아, 진짜, 씨. 진짜 언니, 무슨, 오.
야, 이걸로.
괜찮아?
어, 괜찮냐고?
<laughs>
장난 아니야? 아니, 갑자기 뭐 간장, 간장 샤워를 해.
어?
아, 아이씨.
야, 물 갖다 줄게.
아, 그래, 물 좀 갖다. 아우, 야, 야 맛이 다 간장 맛이 나. 냄새. 냄새 어쩔 수가 없어. 간장 냄새라, 진짜.
제가 이번에는 물을 갖다 준다고 식초를 준비해볼게요. 식초물, 식초물. 여기다가 식초를 타서 식초 조금 부어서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색깔이 좀 이상한데 살짝 버리고 물을 더 넣어야지. 가서 식초를 먹여볼게요.
오줌 싼 년처럼. 진짜 이게. 어?
아이고.
물이나 빨리 가져. 아, 입에서 간장 맛이 나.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진짜. 너무 끈적거려가지고.
어.
물티슈도 없어?
물티슈?
어, 너무 끈적거려. 간장 때문에. 그럼, 씨발, 내, 내 치마에서 간장 냄새나.
아, 야, 이거 갖다 줄게. 야, 향수도 갖다 줄게.
알았을 거야, 이거. 아까 씨, 아까 씨. 발레, 아우, 씨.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망할 년, 씨. 너무 많이 먹어라, 씨. 식초 너무, 내가 장난쳤을 줄 알았어. 닭가슴살 처먹으면서 아주 너 식초 처먹어라, 씨. 어, 이게 뭐야. 고마워. 아니, 여기 다리도 다 묻어가지고. 고마워, 물 잘 마실게.
야, 이것도 <laughs> 우리 집에 물티슈.
아, 물티슈, 야, 무슨 다, 됐어, 됐어, 됐어. 클리닝 티슈 없냐. 다, 다 물티슈 없고 다 클리닝 티슈야. 쟤다.
언니, 향수 줄게, 여기 향수.
아, 네, 스타킹. 아, 향수 샤넬이지, 샤넬.
향수 뿌리세요. 샤넬이지. 디올도 있어, 원하는 대로.
샤넬. 아. 네, 세포라죠, 언니. 간장 냄새가 너무 많이 나네. 이제 향기롭죠?
어.
이제 향기롭죠? 아, 그럼, 그럼 됐어요.
좋아, 좋아.
여기, 여기 안 묻었지? 괜찮지, 이제?
<laughs> 언니, 너무 이러는 거 아니에요?
뭐야. 아, 그래.
로켓단이야?
아, 뻑뻑한데 닭가슴살이랑 물이랑 같이 먹어.
어. 너도 물 마셔, 마셔.
어, 아니, 나, 아니, 아니, 난 지금 커피 마시고 싶어서 그래. 아, 너도, 아니야, 너.
아니, 그래도 간장 헹궈야지.
아니, 아니야.
마셔.
내가 커피를 헹구면 돼. 너 물 마셔.
알았어, 나 마시지.
응. 야, 망할라. 내가 두 번 속을 줄 알았냐? 어? 아, 어, 갖고 오는 애 있어서 발냄새가 나. 진짜 발냄새가 나. 어, 망할년이 진짜. 야, 내가, 어우, 으, 쌤통이다, 이년아. 다 한 한 번이면 돼, 두 번이나 장난치 심심해? 이럴 거면 남자친구를 사귀어 날 괴롭히지 말고 비고라이브 도와준다며 하는 거야.
언니, 야, 언제 바꿔놨어?
어, 아니 내가 딱 들어오는데 내가 식초냄새 잘 맡는데 발냄새 나는 거야. 발냄새가 니네 집에서.
발냄새라니, 이거 냄새 이렇게 가까이 맡지 않아서 안 나.
발냄, 그러니까 발냄새 알지? 그 발냄새, 약간 발냄새 향이 나는 거야.
와, 으. 된다.
아, 근데 오늘 왜 그러는 거야? 너 오늘 무슨 일 있어?
어?
너 보자 그래.
<laughs> 저기, 저기 봐봐.
나 남자친구. 야, 야, 몰래카메라 같은 거 할 거면 미리미리 망하려나.
아니, 이거 몰래카메라야. 아, 겁나 웃겨. <laughs>
아, 진짜. 야, 이런 거 할 거면 힘나네.
가슴 괜찮아? 치마 어떡하냐, 이거?
지금 어떡하긴 뭐, 너가 하나 사주면 되지 뭐.
어, 하나 사줄게.
어. 그러니까 몰래, 몰래카메라 그런 거 할, 할 거면 좀 미리미리 언지를 좀 주면 안 돼?
<laughs>
좀 나 좀 눈치도 좀.
야, 그럼 몰래카메라가 아니지.
아, 진짜 고마워. 너 때문에 오늘 겨우 추워 죽겠는데 간장 샤워하고. 근데 고맙다, 야.
<laughs> 옷, 옷은 하나 사줄게.
세 번.
야, 스타킹도 줄게. 이거 지한테도 할 거야.
아, 그때 그만.
<laughs> 어, 야, 같이.
야, 같이, 같이 하자.
같이 하자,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진짜 나올 수 있어, 지 할 때?
어, 제가 같이 하자.
나 오늘 저녁 아니면 내일 할 건데.
같이 하자.
어쨌든.
아, 어쩐지.
구독자님들께 인사드려. 네, 저의 제, 제일 친한 친구 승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친구 복숭아예요.
<laughs> 네, 복숭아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이쁜 댓글 많이 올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친동생 몰카를 위해 제가 <laughs> 나가서 카페라떼를 다시 사왔습니다. 의심스럽지 않게 제가 미리 카톡으로 밑밥을 깔았거든요. 퇴근하고 집에 올 건데 내가 마침 밖이라고 너 카페인 못 먹으니까 디카페인으로 아메리카노 사다 줄까 했더니 아, 디카페인 맛없다고 자기는 카페라떼 카페인으로 사달라고 해가지고 사왔습니다. 이번에는 간장을 넣으면 색이 더 진해질 것 같으니까 식초를 넣을게요. 우유를 조금, 이거 라떼를 좀 마시고 식초를 넣을게요. 이건 제가 어차피 마시고 있었다고 하면 되니까. 일곱 시 오십 분인데요. 동생이 퇴근하고 뭐 좀 사온다고 해가지고 십 분 안에 도착할 거거든요. 이대로 한번 기다려볼게요.
지혜야! 일로 와봐. 나 보드복 살 건데 보드복 좀 봐줘.
맛있네.
어? 아니야?
방송 안 하네.
어, 방송 안 해, 아직.
뭐야?
어떤 색이 나을 것 같아? 이런 거 어때, 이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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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괜찮아? 먹어. 그냥 마셔?
응. 빨대 없어도 돼. 아, 그거 빨대 싫어, 나.
왜? 젖어서?
응.
이거 괜찮지? 이것도 괜찮지?
아니야, 그건 별로야.
그래, 이거 괜찮아?
응.
흰색이 낫지, 흰색이.
응.
빨리 마셔. 너 사달라는 거 사왔잖아.
응. 이렇게 녹았어.
어, 좀 녹았어. 너 늦게 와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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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응?
뭐야?
<laughs> 식초.
다 식초야? 색깔 왜 이래?
아니? 아니?
뭐?
요만큼만 먹고 식초 따랐어.
아, 근데 너무 맛없어, 진짜. 방송 켰어?
아니? 오늘 방송 안 켰어, 아직. 이따가 할 거야. 대신 몰카 켰어.
아, 뭐야. 나오고 있는 거야?
먹어, 먹어. 너가 좋아하는 라떼야.
진짜 켜는 거야?
어. 켜놨어.
아, 뭐야. 나 진짜 기대하고 왔다고.
알겠어. 이거 먹어.
응.
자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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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널 자몽해. 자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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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없인 다 잘 못해.